실무회장으로 수고하시는 서평양노회 김학목 목사님께서 귀한 말씀을 전해 주시겠습니다.
예. 네, 김학,
아,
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서평양노회 김학목 목사님, 그, 김학목 목사님.
반갑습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씨를 허락하신 것에 대해서 어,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리고 또 영광을 올립니다.
아멘.
저는 이 시간에 설교에 무척 압박을 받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더군다나 거룩한 부담감도 없잖아 있습니다. 가능한 한 빨리 설교를 끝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설교를 그렇게 짧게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저는 이 시간에 노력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본문에 나타난 말씀을 통해서 보시면 보라 형제들이 함께 연합하고 동거함이 어찌 그리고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지요 라고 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 이 말씀을 모르시는 분들은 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저는 이천삼 년도입니다. 우리 서북의 어르신 목사님들께서 어떻게 하면 서북이 하나가 될 수 있을까? 친목을 도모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단결할 수 있을까? 그런 고심을 하시면서 몇몇 어르신 목사님들이 몇몇 노회와 함께 더불어 뚝섬 한강 고수부지에서 처음으로 축구대회를 비공식적으로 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강을 건너 천호동에 볼링 대회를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것이 효시가 되어서 이천사 년도에 정식으로 체육대회가 출범이 되었고, 그로 인하여 이십이 년 동안 세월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참 세월이 많이 빠르더군요. 저는 서평양노회에 속해 있습니다. 이천사 년도부터 이천십오 년도까지 십이 회 동안의 체육대회를 연 동안에 우리의 노회가 무려 일곱 번이나 종합 우승을 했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육 년도에 우리의 노회가 분립으로 인해서 체육의 동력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약 십 년 동안 한 번도 우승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은 뭐 체육대회의 목적이 우승은 아닌 것 같지요. 친목도모라고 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결코 서평양 노회를 자랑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분립의 그 결과와 그리고 연합의 그 결과가 얼마나 엄, 엄청난 현격한 차이가 난다는 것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그래요?
이 연합의 중요성, 연합해야 힘을 모아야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 이거 정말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것을 새삼 깨닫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설교하는 분 앞에를 좀 찍어야 되는데. 그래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설교를,
여러분, 이것은 어떤 단체든지 간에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연합하면 교회가 부흥이 됩니다. 노회가 연합하면 재미가 있습니다. 가족이 연합하면 행복합니다.
저요.
친구가 연합하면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연합의 중요성을 깨닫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서북지역 노회협의회가 마흔두 개의 노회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서북지역 노회협의회가 하나가 되어야 할 필요성은 너무나도 알고 있습니다. 하나가 되지 못하는 것이 문제가 되겠지요. 그러나 뭉쳐야 합니다. 대동단결을 해야 됩니다. 하나가 됐을 때 힘이지요. 큰 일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흔히 우리 서북지역 노회협의회를 무지역 노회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 목사님들이 수도 없이 귀가 따갑도록 서북은 하나가 되어야 한다. 서북은 뭉쳐야 된다. 그래야 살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수도 없이 귀가 따갑도록 들었습니다. 오늘도 이 시간 여러분 귀가 따갑도록 또 듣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뭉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옛말에 뭉치면 살고 헤어지면 흩어지면 죽는다는 말이죠.
앉아도 되죠?
우리는 뭉치고 연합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연합의 결과와 연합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선함과 아름다움입니다. 선함과 아름다움입니다. 아멘 할 때까지 하겠습니다.
아멘.
선함과 아름다움입니다. 네, 선함과 아름다움은 연합으로부터 나옵니다.
아멘.
믿습니까? 저는 이 시간 여기 앉아 계시는 여러분들을 정말 진심으로 축복하고 싶습니다.
아멘.
이유가 뭡니까? 오늘 이 체육대회를 통해서 연합하는 여러분들의 그 앉아있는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답고 너무 선하고 너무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 아름다운 모습, 이 선한 모습, 이 모습을 우리가 보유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아름답게 그래 쓰임 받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연합해서 함께 아름다움과 선함을 추구함으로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이 서북지역노회 협의회의 위상을 좀 더 높이고 더 나아가 우리 서북지역노회 협의회가 생동감이 넘치도록, 활력이 넘치도록 그렇게 해나가는데 우리 모두가 한 사람 한 사람 한 노회 한 노회가 한 몫을 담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후원을 참 많이 하셨습니다. 에, 바쁘신데도 오셨습니다. 색소폰 연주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색소폰 연주, 장로님, 색소폰 연주, 노호근 장로님, 예수님교회.
감사합니다.